나가기 일 초 전! 지금은 새벽 네 시입니다. 오늘 발리 동부 투어를 가야 되기 때문에 다들 일찍 일어나서 서둘러 채비를 하고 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출동! Good morning!
Yeah, yeah, Jack.
Seya, nice to meet you.
Yeah.
어, 추워.
택시에서 내려서 다 같이 트럭으로 한번 갈아타고 다시 산을 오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장소, 렘뿌양 템플을 향해서요.
이거 해야 돼. 사원 들어가는 거라서.
아,
사원에 들어갈 때는 사롱이라고 부르는 천을 둘러야 하는데요. 무릎이 보이면 안 되는 신성한 공간이라서 남녀 구분 없이 모두가 두르게 됩니다.
기. 우리 네 명이니까 다만 하고, 네.
한번 할게요.
이제 올라갈 겁니다.
진짜 높이 있구나. 여길로 보이고 있다. 쪼고예요, 쪼고.
사원 입구에서는 이렇게 홀리 워터를 뿌려주시고요.
렘뿌양 사원입니다.
자, 여기는
제일 유명한 스팟이고 앞으로 찍게 될 사진은 지금 저 문이랑 뒤에 아궁인데 반영이 찍힐 거예요, 같이.
음,
그래서 지금 물이 없잖아요, 여기에.
네.
이 앞에 거울이 있어요. 거울로 비춰가지고 네, 완전 완전한 반영으로 찍히게 될 거예요.
음,
근데 그 거울이 큰 거울이라서 손거울로 찍는 거예요.
우와, 저분이 찍어주는 거구나. 포즈를 한 세네 개 정도 찍게 해주는 것 같아.
음,
엄청 빠르게 연마하고 계십니다. 보여줘, 보여줘.
딱 멋있어. 나 지금 그러니까.
오, 해냈다, 해냈다. 진짜 위화감 일도 없어. 응.
Green one, sir.
<laughs> 고!
One.
귀엽다.
More higher.
예! 저도 왜 저기서 저러고 있어? 내 말이. 준모 오빠, 머리머리. 뭐? 머리머리 취업했다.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뭐예요, 오빠?
취업하려고요.
아, 취업하시게요? 이 영상을 여행에 미치다가 <laughs>
보고 있습니다.
좋아합니다.
조, 조, 좋아할까요?
Professional. You say.
I know.
Yeah.
존잘. 존잘 very handsome.
Ah, I know, I know.
<laughs>
I know.
존잘, can you take a picture with me?
감사합니다. Mm, why not?
One, two, three.
Hey, thank you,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in your country.
Visit Korea. 존예, don't forget. Bye bye. 존예. 우와, 이거 멈추게 해주는 거야?
응, 방금 멈춰준댔어. 찍으라고.
우와. Thank you. 여기 논인데 파노라마 엄청 예쁘다고 사진 찍게 해준다고 세워줬어요.
이 발리는 참고로 이 논을 이 모작, 삼 모작을 해요.
네.
지금 이제 또 수확할 시기가 곧 다가와요. 이제 십일월이면. 참 살기 좋은 동네예요, 여기가 참. 그죠?
여기가 고향이세요?
아, 여기 삼십 년 사-, 살아가지고 여기서.
여기가 다 베, 베버리면 또 별거 없어가지고 볼 게 아무것도 없대요. 그래서 이렇게 딱 시간을 잘 맞춰서 와야 된대요.
뒤로 딱 안 가.
띠르따?
Tirta Gangga.
띠르따 강가로 가는 중입니다. What means 띠르따 강가?
Tirta is a holy water.
예뻐! 완전 신화 속에 나오는 곳 같아. 전설의 사원. 우와, 대박.
예뻐요.
우와, 대박이다. 물고기 왜 이렇게 커? 우리가 여기 오니까 밥 주는 줄 알고 몰려들었어. 이게 다 holy water래요. 이렇게 앉는 거 맞아? 또 인생샷 찍어주신다. 이렇게 열심히 해주신단 말이야? 너무 예쁘고 너무 재밌어요. 사진 찍을 spot 진짜 많아요. 저 위에 있는 게 밥집인가 봐요. 결혼식도 할 수 있는 것 같아. 숙소도 있네.
정원이 보이는 레스토랑에서 아침을 먹을 겁니다. 다음은 물의 궁전 따만우중.
여기는 과거에 인도네시아 왕이 살고 있던 궁전이에요. 그래서 Water Palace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대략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저렇게 쭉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코스로 구경을 하시면 되고요. 따만이라는 말이 얘네 말로 가든이고요. 우중이 코너래요. 그래서 코너가 있는 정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우리 사진 훈련소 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일주일 합숙 사진 그건가요?
하나 더!
앞에 어.
거기!
다 배운 대로.
시킨 대로! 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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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어, 좋다.
예뻐.
Sorry, it's possible. Just one picture. 예쁘다. 와, 여기 진짜 꼭 올라왔어야 되는 곳이에요. 앙! 어. 앙! 아주 브로맨스가 넘쳐 흐르는구만. 약간 주인한테 손 좀 강하지. 와, 바다까지 보이는구나, 저 멀리. 와, 사진 찍고 이러다 보니까 벌써 사십 분, 오십 분 지나. 어. 요런 데 살았던 왕은 진짜 좋았겠다. 맨날 여기서 수영하고 물고기 보고 산책하고. 수영할 물은 아니래요. 이 폭포는 동굴 속에 인공적으로 만들어 놓은 폭포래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한 십 분 정도 걸어 들어간 다음에 볼 수 있습니다. 되게 예쁜 데로 걸어간다, 우리. 숲 같아. 길이 꽤 험하고 두리안 냄새가 많이 남. 폭포 안에서 수영할 수 있다고 수영하는 사람들 진짜 많고 예쁜 사진 찍을 때 비키니 입고 찍어야 된다고 알려주셨습니다. 길길. 너무 멋있구나. Thank you. 어, 어딜 밟아야 되지? 이렇게? 야! 수영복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저기 가서 서봐야 되지 않겠어요? 걷어 올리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사롱 입기쯤은 다들 익숙해진 오후. 첫 번째 날의 마지막 일정입니다.
진짜 예쁜 곳을 오늘 하루 종일 봅니다. 고아 가자는 코끼리 동굴이 있고 폭포가 있는 사원이에요. 사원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 이런 것을 둘러야 합니다. 이제 슬슬 보이고 있어요. 우와, 여기도 물고기가 있다, 도연아. 향 피우고 있네.
링가라는 세 명의 신이 있는데 각자 상징하는 게 달라.
응.
그래서 쟤는 해고 얘는 표시가 소고 지금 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 색- 그래서 색깔이 아래 보면 다르지.
응.
그게 이제 상징하는 애들의 색깔로 아래 해놓은
음. 일본어로 설명하는 인도네시아 사람과 그걸 듣고 번역해주는 한국 사람.
실제 돼지 머리입니다.
우와.
나머지는 나무로 조각을 한 건데 얘네 돼지들만 실제로 해놓은 거라고.
응. 우와, 대박이다.
음.
반지다. 이 소스를 아낌없이 넣어야 맛이 있단다.
응.
시원한 빈땅이에요.
오, 근데 진짜 시원해.
음.
드디어 시원한 빈땅 먹습니다.
이야, 맛있겠다.
저희는 지금 체크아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오늘이 마지막 오픈 투어의 일정이거든요. 마지막으로 남은 빈땅을 해치우고 있는 승민 씨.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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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자, 이제 떠나봅시다. 마지막 날을 위해. Go go! 오늘도 어제랑 똑같은 드라이버랑 같이 꾸따로 가는 길에 여러 가지 몇 가지 스팟들에 들러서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구글 리뷰를 봤을 때 한국 사람들 리뷰는 별로 없었고요. 외국인들 리뷰가 있었는데 사원이래요. 성스러운 물로 목욕을 해서 몸을 씻고 병을 치료한다는 그런 영험한 물이 흐른다는 곳이고요. 우리는 신자가 아니기 때문에 몸을 담글 수는 없지만 산책을 하고 한적한 사원을 느낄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개종하라고요? <laughs> 신발조차 너무 나에게 짐덩이 같아. 그렇게 하나하나 벗어 던지고 자연인이 된다. <laughs> 아, 발바닥이 뜨거워서 점점 속도가 빨라져. 좋은데?
이십 초 만에 무너졌다. 강아지 간접 체험이에요. 강아지들은 <laughs> 이런 햇볕에 아스팔트 걷는 애들 많잖아요.
오, 우리 총총이 발에 털을 길게 길러줘야겠어. 왔땅. 요런 안쪽은 실제로 제사를 지내러 오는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가까이 오거나 들어오지 말라고 합니다. 신성한 곳으로 지켜지고 있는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가보기로 했어요. 짜잔. 사람이 되게 많다.
이곳을 찾는 사람들은 여러 물줄기를 차례차례 맞으며 한 단계 한 단계 몸과 마음을 씻어낸다고 합니다.
뭔가를 해야 하는 건가? 이거를 넣으라는 건가? 우리가 이거가 있어요. It's okay.
나 천이 있어.
그럼 천 넣어주자.
다음 장소는 햅새가 이번 발리 투어 중 가장 좋다고 생각했던 곳.
꾸눈까위는 암벽을 조각해서 만들어 놓은 사원이에요. 천 년 이상 된 오래된 사원이라서 굉장히 오래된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지금부터 계단으로 가는 길이 조금 가파르고 멀기는 하지만 가보시면 암벽에 조각된 사원의 모습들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여기가 World Heritage입니다.
네, World Heritage.
티켓 가져가서 안에서 사롱 빌리시고요.
아, 네.
Thank you.
섹셔머.
Korea nih kena Jepang.
Korea.
<laughs> 짠! 계단 내려가는 길에 기념품 가게가 너무 많아가지고 한 걸음 갈 때마다 양 옆을 보느라 정신이 없어요. 와우. 조금 덥긴 하지만 예쁘고 웅장해서 같이 사진을 찍거나 애기하고 같이 와가지고 계곡에서 수영도 하고 막 그렇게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곳이에요. 뒤지겠다. 엄청 거대해.
다 돌려면 하루 다 쓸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그치?
어, 엄청 많을 것 같아. 쫙 돌면.
끝까지 갔다 올래, 승민아?
혼자?
<laughs> 와, 시원해. 혹시 이래서 holy water인 건가? 넘나 시원해서. 양.
발리의 holy water 끝판왕, 물의 사원 띠르타 엠플.
띠르타 템플은 사람이 진짜 제일 많네요. 여기는 정말 이국적인 힌두교라는 문화가 있고 관광산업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현지인들이 실제로 이렇게 의식을 하러 오니까 그게 또 되게 색다른 것 같아요. 제사 음식을 올리고 목욕을 실제로 하고 기도를 하고 가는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거든요. 종교 활동을 믿고 이런 문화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데가 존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Hello. <laughs>
해질 무렵 오늘의 마지막 일정입니다.
한 1시간 반 정도를 달려서 따만 아윤 사원으로 왔습니다. 이 사원은 발리에서 두 번째로 큰 힌두 사원인데요. 드라이버인 잭의 family temple이기도 하대요.
<laughs>
Temple 다니, 다녀올게요.
아, 나만 하면 된대. Thank you.
Suksma. The good food.
<laughs>
Thank you.
Thank you. 기도하러 가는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나 보다. 고양이들이 엄청 많이 있네, 안에. 귀엽다. 어렸을 때 어느 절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불국사였을까? 뭔가 그런 곳에 아빠 등에 업혀가지고 밤새도록 성지순례 하듯이 절 운동장을 막 빙글빙글 돌다가 뭔가 그렇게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 오니까 그런 게 생각이 나네요. 뭔가 되게 차분해지는 투어 일정이네요, 오늘. 여러분 경건해지셨나요?
네.
다음에도 햅새와 함께 투어를 가실 의향이 있나요?
그럼요. 뭐 물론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한다고 하면은 언제든지 같이 할 의향이 있고요. 네. 이 해피새와 함께 더 발리를 떠나서 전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정말 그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어, 멋진 컨텐츠를 뽑아낼 수 있는 그녀와 함께 네, 간다면은 어디든지 또 누구와 함께 가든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모리에게 햅새란?
나에게 햅새란 예, 예쁜 동생입니다. 네. 예쁜 동생. 네.
네.
십 분만 주시면 안 돼요? 오 분만.
글로 쓰면 안 돼요? 반성 아니 감상문을 쓸게요.
감상문 써서 읽어줄래요, 그러면?
진짜 언니랑 오는 여행 아니었었으면은 아마 평생 못 갔을지도 모르는 여행지고 되게 물고기도 많이 보고 너무 짧아요.
제발 나랑 여행 더 해주세요.
해피새아의 오픈 투어란?
저한테 해피새아의 오픈 투어는 인생샷입니다. <laughs> 와서 근데 진짜 인생샷 많이 얻어가기도 했는데 이 여행 자체가 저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의 큰 샷이 된 것 같아요. 너무 큰 추억이 됐고 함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내가 말해도 너무 감동적이야.
하...
감동적. <laughs>
얘 공대생이에요, 여러분.
녹화만 누르면 도망가는 부끄럼쟁이 도연이, 춘춘춘 츤데레 모리,
저희는 자카르타로 갑니다.
지치지 않고 웃음 주던 승민이.
여러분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다들 즐거웠어요. 우리 곧 다시 만나요. 모리는 열심히 찍은 인생샷 기다릴게요. 안녕. 해피새아는 매주 여러분을 찾아와요. 유튜브에서 해피새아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댓글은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